오늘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가지고 이렇게 참석해 주신 많은 내외빈 모두 증심사 사부대중을 대표해서 이렇게 참석해 주신 것에 대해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코로나가 이제 거의 끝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2년 전에 저희들은 정말 오랜만에 미세먼지가 없는, 황사가 없는 봄을 경험을 했습니다. 다 코로나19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동시에 저희는 유례없는 불안과 두려움 속에 지난 2년을 살았습니다. 불과 확진자가 30명 남짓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전국의 모든 국민들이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매일 수만 명의 확진자가 나와도 아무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지난 2년 동안 저희는 코로나만 물러나면 모든 것이 정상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기대를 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코로나가 끝나고 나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지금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하는 것을 계기로 해서 미국과 서방을 한 축으로 하고 또 중국과 러시아를 한 축으로 하는 새로운 냉전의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물가는 연일 치솟고 있고 미국과 정부 당국에서는 금리 인상을, 유례없는 금리 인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경제도 소비도 위축되고 생산도 위축되고, 이렇게 흔히 하는 말로 스태그플레이션이 지금 급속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바라던 엔데믹이 도래하였지만 정작 우리 사회 현실은 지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런 현실입니다. 올해 초파일 표현은 요 앞에 쓰여져 있지만 다시 희망이 꽃피는 일상으로, 이것이 올해 우리 초파일의 표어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다시피 중국의 제로 코로나 정책 때문에 온 나라가 지금 고통을 당하고 있고, 저 지구 반대쪽에서 벌어지는 전쟁 때문에 온 국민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세상이 어지럽고 힘들 때일수록 나만의 조용한 삶을 꾸리고 싶은 게 우리 인지상정입니다. 이 중생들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은 우리를 가만 내버려 두질 않습니다. 지구 반대쪽에 누구인지도 모르는 사람이 고통스러워하고 힘들어하면 우리도 우리의 삶도 고통스럽고 힘들어집니다. 우리 불교는 지금까지 항상 청빈한 삶과 소욕지족을 강조해왔습니다. 그리고 예전 큰 스님들은 항상 밥 한 톨도 허투루 하수구에 버리지 말라 이렇게 강조를 하셨습니다. 지금 우리 현대인들은 과거에 자급자족하고 살던 농경시대와는 판이하게 다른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 불교의 수행자들이 타인에 의지해서 살아오고 수행을 해왔던 것처럼 우리 현대인들도 타인에 전적으로 의지해서 우리의 일상을 꾸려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현대인이라면 누구 할 것 없이 불교에서 강조하는 청빈한 삶, 소욕지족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지금처럼 세상이 날이 갈수록 어려워지는 이런 시대일수록 더더욱 우리는 청빈하고 소욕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 세상에는 내 것이라고 할 만한 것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내 것에 연연해 하는 것만큼 부질없는 생각도 없습니다. 더 좋은 것, 더 맛있는 것, 더 큰 것, 더 화려하고 더 멋있는 것을 추구하기보다 덜 입고, 덜 쓰고, 덜 꾸미는 그런 삶에 익숙해져야 됩니다. 당분간 세상은 어지럽고 우리 민초들의 삶은 흔들릴 것입니다. 모든 고통은 항상 역사가 그래왔듯이 아래로부터 그리고 주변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변화의 고통은 항상 권력자가 아니고 기층 우리 백성들의 몫입니다. 청빈한 자세로 저 낮은 곳을 향하여, 이것이야말로 우리 시대에 지금 우리가 갖추어야 될 덕목입니다. 오늘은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부처님은 이 세상에 오시지도 않았고 또한 가시지도 않았습니다. 중생들의 희노애락이 있는 곳에 부처님은 항상 함께하고 계십니다.
부처님은 자나깨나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내가 부처다 하는 마음으로 우리 모두 이 세상의 파도에 당당하게 맞서 나아갑시다. 감사합니다.